캠퍼스 리쿠르팅에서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? 아, 제일 중요한 거는 resume. 일단은 이제 우리 Big four에 주로 이제 들어오기 전에 주로 하는 게 뭐냐 하면 인턴들을 뽑아요. 주로 이제 삼 학년 정도 인턴을 뽑는데 그 recruiting, recruiting process에서 이제 screening이 되려면 어, 첫 번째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되겠죠. <laughs> 지피에이가 중요해요. 지피에이가 중요하고 이제 두 번째는 일 경험이 중요해요. 그래서 어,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경험이든지 주로 뭐 accounting 쪽에 하는 경험이든지 아니면 private company에서 하는 경험이든지 그냥 자, 직업을 자주 바꾸는 것보다 쭉 이렇게 뭐를 해오는 게 중요해요. 그렇게 그런 이제 experience를 보여주면은 이제 사람들한테 어, 어, 이 사람은 한 곳에서 열심히 일하고 또 이렇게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하고 그런 거 보여줄 수 있잖아요. 누구나 그냥 공부하고 싶어 하잖아요. 그죠? 일 안 하고. 근데 이제 일 경험을 쌓는 게 참 중요해요. 그러면서 이제 어, 거기에 어떤 일을 하면서 배운 점을 얘기한다든지 그때 이제 인터뷰, 인터뷰할 때 도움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, 제가 이제 어, 그 인, 인터, 인턴이나 아니면 entry level이라고 이제 resume를 보면은 이제 again 지피에이를 보고 experience를 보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어, extra curricular activity를 했나. 그거는 이제 주로 이제 여기서 고등학교, 그러니까 외국 애들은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. 고등학교에서 뭐 어떤 이제 클럽에서 무슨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volunteer work를 한다든지. 그래서 이 사람 그 그런 거를 보면은 이제 아, 이 사람은 정말 그 cause를 가지고 또 community active를 하는구나. 그게 뭐 church가 되든지 아니면 food drive가 되든지 그런 경험을 지금 있으시면 하는 게 좋고요. 음, 그 다음에 가장 또 중요한 거는 저희는 이제 native speaker가 아니니까 학교를 다니거나 아니면 이제 친구분이 계시거나 하면 모르겠지만 영어 speaking하고 writing 실력을 기르는 게 중요하거든요. 일단 <laughs> 그래서 어, 그거를 틈틈이 공부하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럼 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어, 일단 한국 친구들도 중요하지만 주로 이제 외국 친구들 많이 사귀려고 노력했고요. Everyday 이제 영어를 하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뉴스나 그런 거를 이제 보고 그 다음에 뭐 뉴욕 타임즈나 월스트리트 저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이제 everyday 꼭 뭐 내가 앉아서 뭐 이렇게 단어를 찾아가면서 뭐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이런 거는 한국에서 한 건데 그걸 주로 하루에 뭐 삼십 분이나 한 시간 내가 투자할 수 있는가. 그러니까 everyday 한 시간이 쌓이면 일주일에 seven, 아, 그러니까 일곱 시간이 되고 열네 시간이 되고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그래, 지금도 늦지 않아서요. 그러니까 그런 걸 해서 이제 인터뷰를 할 때 이제 자연스럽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준비들을 지금부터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